가- 부천 강남시장 안에 있는데요. 베트남 가게입니다. 베트남 가게. 아, 이것저것 뭐 많이 파네요. 뭐 한국 음식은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비슷합니다. 자, 오늘은 제가요, 사탕수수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탕수수. 사탕수수를 여기다 넣으면요. 자, 아, 그래 넣는구나. 아, 이쪽으로 나오는구나. 이게 베트남 과일입니다. 어, 뭐 야채라든가 뭐, 예.
두리안도 있네.
과일은 두리안이라는 과일인데요. 이게 굉장히 맛있습니다. 베트남 마트입니다. 베트남 마트. 아, 없는 물건이 없네. 다 있네요. 야. 안녕하세요. NDN 방송이에요. 어우, 이게 뭐예요?
사탕수수.
사탕수수요? 맛있어요?
맛있어요.
아, 사탕수수에다가 또 뭐 넣는 거예요, 거기다가?
어, 까라만시.
까라마이싱. 아, 어떤 맛일까요?
어, 좀, 어, 좀 새콤하고 달,
새콤하고
새콤달콤.
네,
달콤하고.
아, 한번 맛 좀 볼게요.
새콤달콤한.
맛이 어때요?
아, 사탕수수 먹을, 만 먹었을 때보다
예.
사탕수수만 먹으면 달콤하기만 한데 이게 깔라만시를 넣다 보니까 새콤달콤하네요.
예, 예. 예. 아, 그래요? 한국 사람이세요?
아,
베트남 사람 아닙니까?
잘 모르겠어요.